호랑나비입니다. 호랑나비야 날아봐. 요거는 이제 황화 코스모스입니다. 오, 뭐 이로 많이 왔어. 황화 코스모스는 소녀의 순정입니다. 근데 요거 이제 요것도 촬영하고 바로 옆에 거 요거 빨간 것도 있습니다. 요것도 황화인데 이거는 지금 만드는 거죠, 임의적으로. 신품종입니다. 신품종. 또 색깔이 또 다르게 변할 겁니다. 이것도. 아,
これが正解でしょう。
호랑나비.
で、
오히려 조금 늦게 왔네요, 제가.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스모스랑 요거는 꽃이 좀 빨리 피더라고. 지금 씨앗이 엄청 많이 열렸네요, 이게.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.
向こう側行ったら、え、これ枯れ木のない。そのカーブが一番いいんだ。
그거?
わかんない。どういう感じがいい？これ正解？